모듈러 주택. 상식을 넓히는 지식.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듈러 주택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모듈러 주택은 전통적인 건축 방식과는 달리 공장에서 사전에 제작된 모듈을 현장에서 조립해 완성하는 주택 방식입니다. 이 혁신적인 방식은 시간 절약, 비용 효율성, 환경 친화적 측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듈러 주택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장단점과 미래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모듈러 주택이란 무엇인가? 모듈러 주택이란 각 부분을 공장에서 사전에 제작하여 현장에서 빠르게 조립하는 방식의 주택을 말합니다. 주택의 주요 구조물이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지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조립과 설치만 이루어져 기존의 건축 방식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모듈러 주택의 개념은 일반적인 건축 방식과는 다릅니다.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현장에서 자재를 사용해 건축을 시작하고 끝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모듈러 주택은 다양한 모듈을 조립하여 건물을 완성하는 방식으로 공장에서의 제작과 현장에서의 조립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로 인해 현장에서는 비, 눈, 기후 변화 등 외부 요인의 영향을 덜 받으며 빠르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진 벽면, 바닥, 지붕 등을 현장에서 맞추어 설치하기 때문에 주택의 건설 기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또한 모듈러 주택은 높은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공장에서 제작된 모듈은 사용자의 요구에 맞추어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 변경이나 확장이 용이합니다. 예를 들어 주택이 지어진 후에도 모듈을 추가하거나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주택을 확장하거나 리모델링하는 데에도 유리합니다. 파트 2. 모듈러 주택의 장단점. 모듈러 주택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몇 가지 단점도 존재합니다. 먼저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건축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모듈러 주택은 공장에서 대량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자재 손실을 줄일 수 있으며 자재를 미리 준비함으로써 건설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장에서 이루어지는 표준화된 공정으로 인해 건축 오류를 줄일 수 있어 비용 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다음으로 건축 시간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모듈을 현장에서 빠르게 조립하기 때문에 전통적인 건축 방식보다 훨씬 짧은 시간 내에 완성됩니다. 이는 주택을 신속하게 필요로 하는 경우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나 모듈러 주택에는 디자인의 제한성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기 때문에 맞춤형 건축에 비해 디자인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듈러 주택은 공장에서 제작된 모듈을 현장으로 운송해야 하기 때문에 물류와 운송 과정에서 비용이 추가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접근성이 떨어지는 지역에서는 이러한 운송 비용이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모듈러 주택의 구조가 현장의 지형이나 조건에 완전히 맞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의 경우 이미 제작된 모듈을 사용하기 때문에 현장 상황에 맞추어 완벽하게 적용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파트 3. 모듈러 주택의 미래와 시장 전망. 모듈러 주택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특히 환경 문제와 관련하여 지속 가능한 건축 방식이 중요해지면서 모듈러 주택의 수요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은 건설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재 낭비를 줄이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건축 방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도시화가 가속화되면서 신속하고 효율적인 주택 공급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은 이러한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적합한 해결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일본, 영국 등 많은 국가들이 이미 모듈러 주택을 도입하여 대도시의 주택 공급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특히 자연재해 등으로 인해 주택이 필요할 때 신속한 주거 공간을 제공할 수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모듈러 주택이 더 발전하여 스마트 기술과 결합한 형태로 나아갈 가능성도 큽니다. 예를 들어 사물인터넷과 결합된 스마트 모듈러 주택은 더 높은 편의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기술은 주택 내부의 온도, 조명, 보안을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주거 환경의 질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듈러 주택은 전통적인 건축 방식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방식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기존의 건축 방식과 결합하여 더 높은 효율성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주택 개발 프로젝트나 상업용 건물에서도 모듈러 주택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듈러 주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혁신적인 방식은 빠른 건축 시간, 비용 절감, 친환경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미래 주택 공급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기술과 결합하여 주거 환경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